이야, 보리밥, 보리밥. 와, 보리밥이야. 육십육 년 전통 보리밥. 아이고, 시원하다. 비벼 먹는 건가? 아닌데? 음. 그죠? 뭐야? 뭐 넣는 거야? 이거랑 먹는 거야? 아, 이거랑 먹는 거야? 이렇게. 이렇게 먹는 거야? 음. 이렇게. 이렇게? 음? 음. 너무 맛있네요. 어. 아유.
응?
뭐 찾아서 없어.
바로 건너집이잖아.
아니, 그거는 문 닫았다. 아니,
뭐라고?
응. 콩, 콩국수 하나.
콩국수 하나 하고 또 보리밥 잡숴요 나처럼.
응. 콩국수 하나. 나 내, 내 국수 안 가지고. 아니, 아니, 아니. 미미 하나.
밀면?
응.
사장님, 저기 콩국수 하나 하고 밀면 하나요. 콩국수요. 콩국수, 콩국수 하나 하고 저기 저 밀면 소자, 소자 하나요. 밀면 소, 소, 밀면 소자 하나, 콩국수 하나. 예, 예. 예, 예.
아이, 우리 내미 갖다 서 없어.
그 아빠 그 집에서 안 해? 바로, 바로 건너편이라며.
지금 마감한다.
어?
마감한다.
아, 마감했다고? 여기 이십사 시간에. 나 지금 배 안 고픈데 먹는 거요. 밥 먹는다 그래갖고 어쩔 수 없어서 내가 지금 시킨 거야.
그냥 너무 배고,
나 지금 밥을 먹을 시간이 아니야, 나는. 근데 내가 그냥 먹는 거야.
그냥 너무 배고파.
어, 난 지금 밥 먹을 시간이 아닌데 그냥 먹는 거야. 내가 지금 그냥 먹는 거야, 나 지금. 배고프다고 그래갖고. 음. 난 보통 아홉 시 넘어야 먹으려고. 아홉 시 한 반이나 이럴 때 먹는데.
아유, 나 시원하고 밀면 먹었어.
아, 집에서 콩국을 큰 거 샀어요. 그 검정콩. 그래갖고 두 끼를 먹고 왔어. 드립다 억지로 먹었어. 그거 다 놓으면 상한다 그래갖고 콩국이.
네.
그래갖고 다 먹고 왔다니까. 면도 이만큼 샀어. 생면을. 그래갖고 막 저녁에 먹었지 어저께 먹 사오라는 것 같은 콩국 먹고 싶다고. 그래갖고 드립다 콩국을 먹은 거예요. 국수를. 난 밥을 먹어야 되는데.
진짜 어디 놀러 가면 숙성을 못 맞춰요.
응.
못 맞춰. 고구마나 이런 거 먹기 때문에 또 식당 밥이 안 맞아. 밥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, 별로. 어, 안 맞아.
어, 네, 아빠가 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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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朋友拿出去，这样，这样，嗯嗯嗯嗯嗯，
음.
哦，哦，哦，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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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一切都听你的，知道吧？我跟你讲，我那一切都听你的，你也那也没有，没有对，老完了，我哦，아, 에, 아, 아, 응.
어, 조금만 먹어봐.
아니, 광안리 어디야?
광안리?
응.
해수욕장이지.
배 타고 거기도 간다고 그러는데?
가면 되지.
아니, 그 다음 또 항상 그 아이들,
여기 이름이 많아. 송정해수욕장, 광안리 해수욕장, 종류가 많아.
그,
바닷가니까.
그다음 아이들이 놀이터는 거는 놀이터 가는 거 놀이공원 가는 거
어. 응, 많아, 여기. 바닷가니까 해수욕장 많아. 응. 가서 구경하면 되지.
아이들은
응. 아, 광안리는 또 거기 앞에가 전철이 그 앞에까지 가. 조금 걸어가면 돼. 해변까지는 한 십 분 정도만 걸어가면 돼.
어, 나랑 맞아. 그럼 그러다가 예전에 근처에 갔는데 그 기차 타고 가면 기차 타고 가면 갔다고.
응? 응. 뭐 부산 바다 이렇게 좁아. 그렇게 큰, 이게 큰 도시가 아니야. 좁아. 바닷가 이렇게 조금 좁아. 부산.
벌써 추워.
지금 선풍기랑 그걸 바꿔 앉아요. 그 자꾸 춥다 그러니까 바꿔 앉아. 지금 아직 그쪽으로. 어.
아, 어,
그 밀면은 저번에 그 저기 그, 그 저기 그 거기 뭐야 그, 그 밀면집 있지. 그 이름 뭐야 그, 아, 그 갑자기 기억도 안 나네. 그 밀면집 이사 갔던데 거기 있잖아. 뭐 오십 년 됐다는 집.
기대보면
깃대봉. 거기도 깃대봉이 밀면이야. 그런 거요. 깃대봉이 밀면이야.
기대보면 같이 갈 때는
냉면이라 그러는데 밀면이라고 거기가. 그 깃대봉 같은 그런 거야. 어때 그 맛이? 깃대봉 그때 그거요. 밀면이야 거기가. 깃대봉 냉면이. 가위로 잘라. 가위로 이렇게 자르면서 먹으면 돼. 나 주지 마.
아니, 자기 항의 못해서 여기 무슨
가위로 잘라 갖고 와. 그럼 가- 가위서 아예 그렇게 들고 다니지 말고 꽂아 놓고 조금 잘라줘. 거기서 조금 잘라줘.
어이, 시원하다. 어이구. 그때 그 깃- 깃대봉에서는 그 비빔면 시켰었나? 비빔면.
그대로.
아, 이게 배고플 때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밥 먹은 지 얼마 안 된 데다가 그냥 먹게 되고.
이때 다섯 개.
응? 저기 이빨 갖고 왔지? <laughs> 아이고, 미안해. 아이고, 아니 못 씹으니까. 장난이야, 장난.
네.
아이고. 저는 이거 처음 먹어봅니다. 근데
김치순.
우리가 광장시장에서 청계천 종로사가 그 비빔밥 비슷해요. 그 꽁보리밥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.
선생님
광장시장, 종- 종로 광장시장하고 비슷해요. 그 보리밥.
小孩干嘛？小孩在后面了。
有点像是披萨。
他在他们是不在我们地点，都十一点，吃完冷面就行。
小枣，小枣，小枣。
嗯，
아유, 잘 먹었습니다. 십육 분, 십육, 십육 분, 예. 십육 분 걸렸습니다.